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오늘은 비공개 녹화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할 컨텐츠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고요. 이 게임을 오늘 오픈을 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근데 좀 걱정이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지금 이 게임을 설치하는데 10기가 정도의 패치가 있었고요. 컴퓨터를 하니까 컴퓨터는 아직 준비 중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임시적으로 제 예전 아이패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예전 아이패드 약간 좀 성능은 괜찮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볼루션 서버가 하나야? 이 레볼루션 서버 하나인가 보네. 자, 계정은 연결해 두었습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처음 해보는 거고요. PC 버전을 하고 싶었는데 PC 버전 아닌 거. 그래픽 최적화 중입니다. 근데 이 평이 벌써 조금 안 좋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왜 최적화도 시간이 걸리죠? 자, 잠깐 최적화 좀 하고 오겠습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기다렸어요.
뭐야, 기다렸다고? 뭘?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심한데? 가시. 뭐야, 카드 하나 나왔네요. 오, 렉 존나 걸리는데? 잠깐만. 이거 렉 존나 걸리는데? 이거 로스트아크 베아트리스 아니노 이거.
당신이 누구인지 잊지 마세요.
렉이 오지는데요? 아니 이거 잠깐 다 렉이 존나 오지는데? 오, 나왔습니다. 일단은 전 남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캐는 별로 안 하는 성격이라. 그리고 프리셋은 이런 식으로 있네요. 입어보기. 그러면은 얼굴 생각보다 얼마 없는데? 모양은 고정이야? 약간 이걸로 하고, 머리 색깔. 오, 이거 뭐야? 반인반수요? 무난하게 가자. 색상은 약간 제가 이런 색톤을 좋아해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눈은 눈 크기 눈 좀 크고, 문양이 뭐야? 오, 이렇게 할 수 있네? 근데 생각보다 자유도는 없는데? 오, 씨, 그냥 없는 걸로 할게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그리고 백군을 하겠습니다. 이거 한글 안 돼? 아이패드? 한영 어떻게, 이거다. 백군. 설마 오늘 오픈했는데. 아, 이거 백군은 없었다. 나이스. 렉이 오지기, 이게 옛날 거라 그런가 아이패드가 좀? 야, 근데 그래도 사양 괜찮은데 생각보다 안 받네.
어릴 적부터 들었던
넥스트. 와, 씨, 잠깐 렉 개오지는데요?
이것은 친구들을 지키지 못했던 또 다른 나의 기억.
아니, 회피 스킬이 이거고. 오야, 씨, 이게 영상은 아닌데 렉이 오져요. 아바타 HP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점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 오케이. 퀘스트, 뭐야, 자동 진행도 돼? 설마? 이러면 냅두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또 자동 사냥이 시작이네. 일단은 귀찮으니까 자동 사냥 좀 하겠습니다. 지금은 렉이 안 걸리네요. 렉 걸렸다. 영상 나오나 보다.
선물을 줘야겠네.
넥스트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렉이 너무 걸린다. 특수이동. 검을 버렸는데 특수이동을 했는데? 뭐야, 워로드요? 영웅 변신? 오, 뭐야.
내가 나설 차례.
스파이크구나. 오, 스파이크. 오, 스파이크. 얼어버렸는데 다?
여긴 내게 맡겨. 차! 가라! 이것이
오, 레이첼로 변하면 따로 스킬이 생기네.
내 윤모!
근데 이게
정화의 불꽃이여, 모두를 일으켜라!
그래픽 퀄리티 나쁘진 않은데 세나2보단 나아졌다는 느낌은 아니네요. 세나2도 세나2도 비슷해. 오히려 세나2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최근에 세나2를 해봤는데 렉이 너무 걸린다, 이게 아이패드가. 넥스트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나올 것 같으면 렉이 걸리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한번 다른 기기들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원래 렉이 걸리는가. 아니면 뭐 본인이 했을 때 저는 렉이 별로 없었어요 하시는 분들께서는 렉이 없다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렉이 걸린다. 그리고 오늘 오픈이 PC 버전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하는 게 좀 아쉽긴 했어요. 계속 하겠습니다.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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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나 스킵이 좋아요. 델론즈네 얘. 여기서 델론즈는 악이야? 오야, 사신강림이네. 얘가 사신이야? 사신님.
안 돼!
얘네는 왜 안 피하고 있는겨? 보통은 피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모든 것을 되돌리려는 그대의 의지가 내게 닿았습니다.
설마 회귀하는 거야? 베아트리스 온. 뭐야? 이건 퀄리티는 나쁘진 않다.
새롭게 시작될 그대의 여정에 우리가 항상 함께할 것이다.
생각보다 그래픽이 나쁘지 않은데? 에스도요? 뭐야? 뭐가 나왔다. 한때는 이 숲이 테라 왕국을 지키는 경계선이었습니다. 근데 이걸로 해도 약간 디지털 퀄리티 나쁘지 않네요. 수호의 숲 외곽.
안 들리는 거야?
약간 뭔가 여기는 원신 시작하는 거 비슷하다.
뭐해? 멍하니 서서? 에? 멍하니 서서?
일단은 이걸로 자연스럽게 그냥 스킵함. 이것도 자동 퀘스트가 되네요.
하늘에서 뭐라도 봤어?
오토로 하자. 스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랑시드 훈련교관이 있네요.
오늘 너희 조가 담당할 임무를 수호의 수호탑 주변에 이상징후가 있는지 임무에 앞서
이상징후가 있는지 확인하고 생명력 회복 물약을 나눠주겠다 하네요. 미래의 기억.
퀵슬롯에 자신에게 필요 임무 수행이야.
튜토리얼. 여기에는 이걸 설정하고 퀵슬롯 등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동 사용 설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등록. 얘한테 말 걸면 돼?
임무에 꼭
임무에 꼭 필요한 걸 알려준다고 하는데, 퀘스트, 튜토리얼. 루비 10개 주네. 하나 할 때마다, 연계 스킬 한 번 할 때마다 10개 주는데 화폐 단위를 모르겠네 아직. 일단 퀘스트가 뭐가 일단 알림이 떠있네요. 퀘스트 볼까요? 터치도 안 되는데? 에단한테
이 정도면 준비는 임무를
일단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넥스트 하겠습니다. 웬만해서는 스토리는 나중에 어떤 분 유튜브나 이런 걸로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루크와 대화하기,
드디어 임무 시작이네.
스킵, 이동하기.
수호탑이 빛난 건 엄청 오랜만이지?
10년 전이 마지막일 거야.
일단은 전투력은 왼쪽 하단에 나와 있고,
피지스 대침공 때?
그 다음에 설정 잠깐 보도록 할까요?
맞아. 그때 맞서 싸우던 계승자들이 모두 사라졌지.
약간 이게 어디서 많이 본 그런 거란 말이지.
그땐 수호탑이 붉은 빛이었대.
일단 아직 아이템이나 성장, 상점이 아직 안 열렸나?
지금은 흰빛과 붉은빛.
상점이 있네.
무슨 의미지?
스킵합시다.
어?
이런 거는 스킵하라고 예의범절처럼 있는 거지.
저기 봐!
몬스터가 있네요. 연계 스킬 10개 받았거든? 일단은 상점 좀 봅시다. 다 잠겨있네요. 나중에 봅시다. 자, 몬스터 처치하도록 할까요?
뭐야? 무슨 소들이 이렇게 딱딱해?
이건 그냥 소가 아니야. 엔트 마물들이라고.
솔직히 지금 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게 모바일 게임으로 나온 게 맞을까 싶기도 해요. PC 게임 버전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잘 안 나와 있, 모바일 게임에는 최적화가 안 되어 있다 생각이 드네요.
이상하네. 엔트들은 원래 온순한 편인데.
배고파서 화났나 봐.
그런 단순한 이유라면 좋겠지만.
뭐야? 엇박에 길을 막아버렸잖아.
가방 기능이 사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걸 쓸 때가 됐네.
뭐야, 총도 있어?
자, 받아.
오, 무기를 장착해볼까요? 뭐야, 공격력이 있고 그 다음에 스킬도 바뀌네? 오, 무기에 따라 스킬 바뀌는 건 나쁘진 않다. 뭐야, 무기 능력치를 더하면 개선됩니다. 튜토리얼 완료. 일단은 한번 해볼까요?
어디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
근데 무기에 따라서 이 공격이 달라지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모니카, 후방을 부탁해.
옛날에 세븐나이츠 1 할 때는 무기에 따라 그게 달라진 게 아니라 그냥 그 캐릭터 맞게 없었거든요.
진짜 실력을 보여주지.
레벨이 또 있네요. 약간 전투 레벨이 올라가긴 하는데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 뭐가 달라지는 거지? 그리고 이 게임은 리세마라 하기가 좀 어렵나봐요. 1시간이 걸린대, 리세마라 하기까지. 아마 제 생각에는 리세마라를 하기 위해서는 이 튜토리얼을 다 봐야 돼서 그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도 오토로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이 튜토리얼을 끝내기 위해서는 조금 오래 시간을 쓰지 않을까.
아무래도 이상해.
그래서 아마 저는 오늘 튜토리얼의 절반만 끝낼 것
앤트들이 평소와 뭔가 달라.
왜 다들 화가 난 거지?
같습니다. 어디 가야 돼서.
무언가에 동요하고 있는 것 같아.
31%가 뭘까요? 왼쪽 하단에 31%가 적혀있거든요. 이게 배터리가 아닌 것 같은 게 배터리는 충전하면서 해가지고
다들 조심해.
배터리는 또 따로 있네. 31%, 튜토리얼이 31%란 소린가?
에이, 저리 가.
단순 조사 임무인 줄 알았더니 오산이었군.
내가 다 처치해버릴 거야.
수혈의 성과를 보여주겠어.
야!
진짜 실력을 보여주지.
후, 처치 완료.
이쪽으로 가자.
88% 됐네 갑자기? 뭐야? 레벨 경험치인가? 경험치인가 보다. 튜토리얼 완료. 무력화가 나왔습니다. 이게 왼쪽 하단에 있는 게 88%가 그런 것 같아요. 경험치.
정예다. 다들 조심해.
자동사냥 키고 이거 총딜러가 마티랑 싸우고 있네요. 레벨이 맞았네요. 근데 이상하게 게임할 때는 렉이 하나도 안 걸리는데 영상 나올 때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예. 게임할 때는 안 걸리네. 오히려 이게 신기한데? 게임할 때는 안 걸려 렉이. 뭐야? 그 주먹이 됐어. 죽방.
응.
버스트. 변신 중 아바타 버튼을 터치하면 영웅 해제하고 아바타 상태 돌아갑니다. 버스트기의 최대치 아바타 터치하면 버스트 상태 됩니다. 특성 속성으로 공격하고 체력 흡수하며 공격력 상승 효과를 받습니다. 버스트도 따로 있나 봅니다. 일단 루크와 대화하기를 해볼게요.
저기 빗줄기가
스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튜토리얼을 봐야 되는 게, 잠시만요. 이거를 하면서 튜토리얼 좀 보겠습니다. 퀘스트 스킵. 어느 정도 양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빗줄기로 왔네요. 수호타입 빛이라고 하네요. 일단 왜냐 퀘스트에는 튜토리얼에 현재 튜토리얼 현재 여기까지 하고 나서 아마 성장 이렇게 많긴 하네요.
괜찮아?
이게 다 해야 되는 거구나. 상점이 다 잠겨있는 걸로 봐서는 1만 6장? 와, 존나 많이 남았는데. 그럼? 교환소, 소환, 5장. 웬만해서 게임을 좀 즐겨라 이런 얘기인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유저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느낌인데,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이 길 안쪽을 하고 살펴본 다음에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지금 벌써 18분 지났거든요. 보는데. 잠깐 보는데 18분 지났어.
드디어 만났네.
빛이나 이것도 뭐야?
야호! 발견!
얘가 악당이었잖아. 자, 일단은 뭐 아직 스킵, 얘 여긴 스킵이 없냐? 근데 긴데 그 와중에 스타일링.
뭔가 붉은 게 지나간 것 같은데? 잘못 본 건가?
자, 일단은 오늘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수호탑 주변에 이상 징후는 없어?
확대도 되네요, 이렇게 하니까.
그래, 고생했어. 일단 임무는 마쳤으니 귀환하자.
오늘 왜 여기서 마치냐면은 튜토리얼만 진행하기엔 지금 시간이 좀 아까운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제가 한번 튜토리얼 제가 혼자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튜토리얼 좀 진행을 하다가 그 다음에 토요일 날에 제가 한번 생방송에서 세븐 레볼루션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혀 광고가 없고 어차피 그냥 팩트라기보다는 그냥 막말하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보니까 지금 이게 영상이 나올 때는 렉이 걸리는데 게임할 때는 렉이 안 걸리네요. 지금
진짜 실력을 보여주지.
지금 이렇게 때려도 렉이 없어요, 전혀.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아이패드가 그렇게 성능이 나쁜 건 아닙니다. 모바일 게임 하기에는 적당히 충족할 정도고 M1 칩이 아니긴 하긴 한데 나쁘지 않은 성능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좀 렉이 있다는 건 아직 활성화가 좀 덜 되어 있다는 거겠죠. 자, 아무튼 오늘 세븐 레볼루션 간단하게 봤는데 이번 주 토요일날 제 생방송에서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제발 이거 말고 아이패드 버전 말고 그냥 제가 블루스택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PC 버전 해보고 싶거든요. 근데 아직 PC 버전은 나오진 않았네요. 왠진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들어볼게요. 빠이빠이.